안녕하세요. 국어 좀 아는 언니의 국니입니다. 제가 사실 아까 찍은 영상을, 영상을 찍을 때는 배가 많이 고팠어요. 지금도 많이 고프고요. <laughs> 그래서 설명이 좀 이상하거나 좀 버벅거릴 수가 있는데 어, 이해해 주시고 최대한 빨리 올려서 여러분들이 좀 빨리 볼 수 있도록 하는 마음에 제가 어, 일을 하기 전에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서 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십사 번 단어의 품사를 이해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지금 또 버벅거렸는데, 여러분 저기 만약에 아 정말 정돈된 걸 듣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나중에 그런 얘기가 많으면은 <laughs> 제가 최대한 다시 찍어서 올리는 방향으로 해보겠지만, 이거는 일단 당장 여러분들이 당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올리는 거니까 양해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고요. 어, 단어의 품사를 이해하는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럼 볼게요. 기역. 그곳에서는 빵을 아주 쉽게 구울 수 있다. 일 번 보기를 보면서 한번 찬찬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의 그곳과 니은의 그는 어떤 처소나 대상을 지시하는 대명사이다 했는데, 여러분 조사를 제외하고는 에, 띄어섰다는 거는 에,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일단은 품사. 품사를 따지기 위해서는 단어인지를 봐야 돼. 단어. 단어가 아니면 품사를 따질 수가 없죠. 근데 단어의 기준이 뭐죠? 띄어쓰기예요, 여러분. 너무 쉽죠? 너무 놀랍죠? 어. 띄어쓰기를 하는 게 단어야. 근데 다, 단어 중에 띄어쓰기 안 하는 애가 유일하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조사예요. 예외. 그럼 여기 단어 몇 개 있게? <laughs> 방금 말투 되게 초딩 같았죠? 여기 말투, 어, 말투? 단어 몇 개 있게? 그곳에서는, 왜냐면 이거는 조사니까요. 빵을 아주 쉽게 구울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애초에 단어, 한 단어니까 이 그곳은 뭐가 되겠어요? 그곳. 이건 애초에 뭐가 붙었죠? 조사가 붙었죠. 조사가 붙으면은 원래 이것은 그곳은 그곳이었을 거냐. 용언이 바뀐 게 아니니까 이거는 명, 체언에 해당하죠. 근데 그 중에서도 무슨 뭐 그곳이 뭐 저기 뭐야 스타필드 뭐 하남 요 정도 되는 뭐 지명 이름이 아니고 그냥 그거 어떤 그 처소를 대신 지칭해주는 말이 되잖아. 그래서 이거는 대명사가 되겠죠.
이 빵은요. 빵은 명사지. 응, 빵, 빵, 빵. 빵. 근데 빵을 뭐, 보고 그거, 그거 줘. 라고 했으면 대명사죠. 응, 그거는. 부탁하나 그래요. 근데 여기 그 사람이래. 그럼 얘는 그 띄고 사람이죠. 그러면 그하고 사람은 이제 다른 거란 말이야. 근데 사람은에 은이 조사잖아. 조사가 붙었죠. 그럼 이거는 이 명사는 사람의 명사잖아. 그래서 사람은 명사인데 명사 앞에 이렇게 띄어서 갖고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인지 꾸며주네. 맞아요? 그럼 얘는 관형사죠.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뭔가 이렇게 지시해서 알려주니까 뭐 지시 관형사라고 합니다. 근데 뭐 이제 그거까지는 알 필요가 없고, 그러면 그곳과 그는 어떤 초소나 대상을 지시하는 대명사이다? 틀려먹었죠. 그리고 애초에 띄어쓰기로 이게 답이 나와 쉽게. 제가 뭐라고 했죠? 모든 단어는 띄어쓴 다음에 그리고 붙여쓰지, 붙여쓰는 애는 조사밖에 없다며. 근데 얘는 붙여쓰고 얘는 띄어썼어. 큰 차이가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되잖아. 물론 이거는 이제 뭐 그냥 감성에 의해서, 그죠? 어떤 감각에 의해서 푸는 것이고. 아무튼 얘는 대명사고 얘는 저기 뭐야? 에, 관형사다. 기역에 아주와 니은의 잘은 용언 앞에 놓여서 그 뜻을 한정하는 부사이다. 그쵸? 보세요. 아주 쉽게. 쉽다라고 하는 게 선생님 쉽게가 부사 아니에요 하겠지만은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품사는 아까 전에 얘기 안 했나? 어쨌든 간에 품사는 원래의 형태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품사는 뭐라고? 원래 형태. 그러면 쉽게는 원래 뭐였죠? 쉽다죠. 쉽다. 쉽다는 뭐 저기 형용사겠죠. 용언. 용언 중에 형용사. 그랬는데 형용사를 꾸며주잖아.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부사지. 음. 어, 명사를 꾸며줘야, 체언을 꾸며줘야 관형사가 되는 것이고요. 나머지를 꾸며주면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 잘은 뭘 꾸며줘요? 잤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잤다, 자다, 자다 동사니까는. 그래서 용언 앞에 놓여 그 뜻을 한정하는 부사이다. 그래서 둘 다 용언, 즉 형용사와 동사 각각 그 형용사와 동사를 수식해주는 부사다. 맞고요. 기역의 구울과 디귿의 지연은 용언의 어간을 불규칙적으로 활용하는 동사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구울 수 있다의 원래 원형이 뭐죠? 굽다죠. 활용해 볼까요? 어, 여기 나온 것처럼 구울 수 있어 가 되죠. 그리고 근데 굽고 이렇게 되죠. 근데 뭐 구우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읍이 막 있다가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막 이렇게 되네요. 불규칙적으로 활용이 된 거죠.
됐나요? 비읍 불규칙. 그리고 밥을 지어왔대. 원래 원형이 뭐였죠? 짓다. 그럼 이거는 밥을 지어서 지으니까 가 되는데 밥을 짓고는 또 짓고란 말이야. 밥을 짓고는 짓고란 말이에요. 됐나요? 그러니까 얘도 시옷 불규칙이 되겠죠. 근데 이제 뭐 옛날 분들 중에서 밥을 지서서 빨리 먹도록 해 이렇게 한단 말이야. 밥을 지금 짓고 있어요. 어, 안 그래도. 근데 밥을 지서서가 아니라 지어서. 하지만 짓고 있죠. 어, 아무튼 간에 불규칙이죠. 그 다음에 기역의 쉽게와 디귿의 멋지는 어떤 대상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이다. 그렇죠? 원래 쉽다였고 원래 멋지다였는데 당연히 대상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죠. 동작이 아니잖아요. 동작을 나타내면 동사죠. 그 다음 니은의 가와 디귿의 에서는 앞말과 다른 말과의 문법적인 관계를 나타내는 조사이다. 뭐 조사 정도는 뭐 여러분들 설명 없이 풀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었다. 이건 쉬웠네요. 여기까지 하, 에, 십삼 번 문제 풀이 하도록 하겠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